생각하신 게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전에 시나리오 버전에 있었는데 그런 의미로 뺐던 부분이에요. 어머니가 과거에, 그러니까 아빠가 이제 엄마랑 딸을 두고 해외에서 일해서 돌아왔으면 이제 그때부터 같이 살 줄 알았더니 느닷없이 아빠도 자기 인생을 살겠다고 공부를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빠 서재에 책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냥 보면서 치, 이렇게 아빠 그래서 행복해? 막 그런 뉘앙스인 거죠. 그리고 엄마도 그렇고, 엄마도 사실 처음에 진단받을 때 암인가요? 라고 이제 서현진 씨가 물어보는 이유는 엄마가 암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자기도 유전 그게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근데 이건 이제 물어보니까 제가 답을 드리는 거고, 사실 그런 것들 다 있었어요. 근데 진짜 아버지와 딸과 그의 딸 외에는 정말 의식적으로 배제를 한 거죠.
찬들을 다 덜어내고 밥이랑 국만 온전히.
네. 된장국에 밥만 놨습니다.
네, 그리고 감독님 영화 잘 봤습니다. 엄청 울었어요. 감사합니다. 영화 보면서 서현진 배우님에게 동기화됐어요. 서현진 배우님 캐스팅한 이유와 배우님 반응. 반응이라면 캐스팅 되었을 때의 반응일까요? 질문해 주신 분 계신가요?
둘 다 그냥 말씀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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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 서현진 씨는 가장 가까운 가족분 중에 알츠하이머로 돌아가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좀 더 되게 이런 묘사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었고, 현진 씨가 저를 이제 처음 만났을 때 당연히 저도 가족 중에 알츠하이머 환자가 있는 줄 알았다 아니라 그러니까 되게 배신감을 느끼. <laughs> 예, 예.
아예 그러면
그래서 아니 이거를 어떻게 자료조사만으로 하냐고 해서 글쎄요. 예, 그렇겠죠. 예, 그렇게 됐네요 했는데, 현지 씨는 어떻게 연기를 잘하시는 배우고, 이 작품 같은 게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함부로 자신 있게 내가 할래요 하기가 힘든 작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안성기 선배님, 제가 안성기 선배님하고 하려고 놓고 쓴 대사고, 특히 이제 선배님이 자기소개하는 그 장면, 변호사가 됐다고 고맙다고 딸 낳아서 이 대사는 정말 선배님한테 높게 이렇게 맞춤형으로 놓고 쓴, 이게 거의 대부분 이제 묘사드렸고, 서현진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서현진 씨를 놓고 쓴 건 아니고 누구 어떤 여배우랑 누구랑 해야지라고 계산한 건 아니었는데, 누가 됐든 이거 하겠다 그러면 이 사람이 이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쉽게 못 덤빌 작품이다. 근데 서현진 씨가 굉장히 처음에 만났을 때 굉장히 자신이 있었거든요. 두렵지 않으세요? 아, 전혀, 왜요? 막 이랬던 분이 한 2년 지나서 무서워서 떨면서 울면서 전화를 하신 거예요. 예, 그 사이에 내가 이거를 왜 겁없이 한다고 그랬는지 그랬다고 뒤늦게 좀 왔었나 봐요. 근데 서현진 씨는 서현진 씨가 갖고 있는 어떤 질감이 이 작품의 어떤 무거운, 지나치게 무거운 느낌을 좀 상쇄할 수 있는 질감의 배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점점 점점 아이가 돼서 안성기 선배님 품에 안겼을 때 애기처럼도 보일 수 있는 그거에 부합되는 배우라고 생각했고, 이게 배우가 악기라면은 그 배우가 갖고 있는 그 연기력하고 별개로 그 배우가 갖고 있는 특유의 그 어떤 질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굉장히 연기 잘하는 배우분들 또 많이 계시겠죠? 그분들도 아마 되게 잘하셨을 수도 있는데 왠지 서현진 씨보다는 보기에 좀 더 많이 뭐랄까 너무 많이 무거울 수도 더 무거워요. 뭐 지금도 네, 너무 너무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좀 했었어요.
너무 축축해지거나.
그러니까 현진 씨가 그렇다고 전혀 가벼운 배우는 아니지만 뭐랄까 좀 지나치게 다크한 거를 상쇄할 수 있는 어떤 질감을 갖고 있는 배우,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서현진 씨도 많이 작품 좋아하고 많이
언제부터 그러면 눈여겨보셨던 거예요? 배우들 계속 보고 계시잖아요, 항상.
크게 시나리오 쓸 뭐는 보고 나서 네.
다른 작품을 봤다거나 이런. 그리고 마지막 장면이 아버지가 아닌 딸 진아와 함께 있는 장면이라는 게 인상 깊었어요. 엔딩을 딸과 함께 하고 있는 장면으로 마무리하신 이유가 있으신지 궁금하고 주예림 배우와 그 장면에 대해 어떤 이야기를 나누셨는지 궁금합니다.
주예림 양은 제가 이제 아역 캐스팅할 때 우리들과 우리 집을 만든 윤가은 감독님이라고 국내에서 아역 최고의 전문가시죠. 예, 그래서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예, 그래서 저만 그런 게 아니고 굉장히 많은 감독님들이 이제 의뢰를 해요.
아이들 덕후죠, 덕후.
저도 그냥 뭐 배달의 민족 주문하듯이 윤가은 감독님한테 나이, 성별, 캐릭터 아마 이제. 근데 윤가은 감독님이 그렇게 표현을 잘 안 하는데 예림 양은 굉장히 강하게 추천을 했어요. 그래서 예림 양은 보기 전에 그냥 결정했어요. 이 사람이 그렇게 bluffing하는 사람이 아닌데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강추하는 거면 확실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전에 1승이라는 작품을 먼저 했는데 카메라에서 어떻게 하는지 보려고 일부러 1승에 한신 나와요. 예.
약간의 스포일러지만 네, 아무튼 나와요. 그래서 그때 한번 작품을 하고, 자, 카시오페아라는 작품이 있는데 내년에 하자. 그리고 대본을 이제 이 엔딩 대사를 시켜본 거예요. 그냥 앞에는 안 보여주고. 그래서 저는 이제 결정을 했었는데, 이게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 영화의 판타지라고 생각하는 이 영화를 만든 어떤 모멘텀이 되는 씬은 인우를 만나서 인우가 확인하는 씬이에요. 사실 그게 저한테는 이 작품을 만든 가장 큰 모티브가 되는 씬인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우리 아이를 양육하고 키우면서 많은 희망과 이 아이가 혼자 살아남았을 때 어떻게 살고 내가 그걸 위해서 뭔가 애쓰고 있고 그게 정말 작동돼서 얘 삶에 이 아이가 나중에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걸로 살아남게 되고 길을 잃지 않게 되기를 원하는데 확인을 못 하잖아요. 저 아이를 낳고 나서 그게 가장 큰 판타지였던 것 같아요. 그거를 내가 확인을 못 한다는 게. 근데 인우는 확인을 했죠. 질문을 하고 7시에 뭐 했니? 기저귀 갈았니? 뭐 했니? 자기가 이 험한 세상에 살아남기 위해서 가르쳤던 걸 다 확인했어요. 그러고 나갔는데 똑같은 상황이 되는 거죠. 진아를 만나서, 자기 딸을 만나서 이 수지는 이 세상에는 다 너를, 응? 괴롭히는 사람이고 너 약해 보이면 너 다 잡아먹힌다. 강하게 할 때 너 절대 남들 앞에서 울면 안 돼. 이렇게 가르쳤는데 그거를 확인하는 거죠. 와서 엄마가 가르쳤던 대로 산 게 아니고 얘는 엄마가 가르친 것을 이미 뛰어넘고 또 커 있고 그걸 포용하게 돼 있고 그거를 확인을 머리로 못하는 <laughs> 거죠, 수지는. 예, 그러면서 그 딸이 포용을 하는. 그러니까 그 4대째 이어지는 어떤 관계성, 부모 자식의 관계, 그리고 인간 관계. 그러니까 그 관계란 거는 우리가 늘 그렇잖아요. 어떤 관계에서 생기는 갈등이란 거는 서로의 결핍을 채워주지 못해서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저 사람이 이거 해주면 우리는 관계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은데 또 그거 왜 안 해주지? 서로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고.
아, 저 남자친구가 나한테 이거 해주면, 여자친구가 이렇게 행동해주면 아무 갈등이 없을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우리 관계란 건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부모 자식의 관계도 그렇고, 꼭 그거대로 했기 때문이 아니고, 그러니까 진아는 이 수진이 가르쳐준 대로 한 건 아닌데, 뭔가 다른 식으로 인생을 산 건데 이미 커 있고, 그러니까 그 뭐랄까 그런 다양한 그 어떤 관계이면 부모 자식 관계의 어떤 모습들, 네, 그런 걸 포괄적으로 담고 그거를 가장 멀리 이 가족들을 떨어뜨려 놨다가 나중에 모였을 때 그렇게 확인시키고 싶어서 그렇게 구성을 한 것 같아요. 나중에 진아가 나오는 장면은.
주예림 배우가 되게 큰 일을 한 거예요. 근데 저는 되게 그 당시에 그린마더스 클럽을 엄청 재밌게 보고 있어가지고 드라마 거기에서 추자현 배우 딸로 나와요. 유빈맘의 딸인 유빈이로.
네, 저희 동시에 찍고 있었어요. 네.
예, 근데 그거 보면은 또 이 카시오페아는 전혀 다른 결의 연기도 엄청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집에서 나왔던 그 어린이 배우 친구가 이렇게 성장하는 걸 보면은 윤가은 감독님도 그렇고 신연식 감독도 그렇고 되게 큰 길을 열어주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주예림 배우의 앞날도 기대가 됩니다.
잘 컸으면 좋겠어요. 네, 잘 성장했으면 좋겠고.
네, 또 혹시 궁금한 것들 있으면은 질문 더 남겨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감독님이 마지막 GV니까는 관객분들한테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여기다 대답해 주셔도 돼요.
글쎄요.
1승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을 테니까. 되게 신기한 게 신연식 감독님은 전작과 그 차기작이 전혀 닮지 않은 감독이기도 하거든요. 전혀 연작 느낌의 작품이 없어요. 모든 영화가 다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이 만든 것 같기도 하고 한 가문 안에 있는 다른 형제들이 만든 영화 같기도 하고 근데 또 1승은 전혀 다른 스포츠 영화잖아요.
저 심지어 동시에 썼어요. 카시오페아 1승.
그러니까요. 제가 아까 그 일기 두 개 쓰는 사람 같은 사람인 거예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저는 시나리오를 쓸 때, 글을 쓸 때 약간 중독인 것 같긴 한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현실을 잊는 것 같아요. 글을 쓸 때 온전히 나만 있는 세상에 나 혼자 있는 그 세상에 있는 게 굉장히 삶의 짐을 좀 내려놓고 있는 단계로 간 것 같아요. 이 중독 증세가.
근데 좀 신기한 게 그런 사람들이 막 절로 들어가거나 뭐 호텔방을 빌려서 하거나 근데 사람 많은 데서도 잘하시고 그니까요.
네. 저는 키즈 카페에서도 하고, 네, 아무 상관없는데 그러고서 이제 글을 쓰고 이제 뭐 카시오페아 쓰면 그 다음에 1승 쓰고 카시오페아 쓰고 1승 쓰고 이렇게 다른 작품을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쓰면서 막 한 가지에 예를 들어서 카시오페아만 쭉, 네, 물론 시작하면 이제 한 고는 다 써요.
음,
처음부터 넘버 1, 1씬 딱 쓰면은 그때부터 되게 설레요.
음,
그러면 이제 끝까지는 무조건 빨리 써요.
음,
막 이렇게 잘 쓰든 못 쓰든 무조건 빨리 쓰고 뭐 일주일,
음. 빨리라는 게 물리적인 시간 어느 정도 걸리세요?
1주에서 2주 뭐 카시오페아 보통.
카시오페아도. 어.
근데 그러고서 이제 한 이틀 쉬었다가 그 다음에 1승을 또 한 1, 2주 착 쓰고
이틀 동안은 뭐 하고 쉬세요?
마사지 받고요.
아,
마사지 받고 못 만났던 사람 만나고 약간 그런.
어,
그리고 제가 이제 회사 대표기도 하니까 사무실에 출근해서 회사 업무를 좀 봐야죠.
어,
네. 그런 이제 다른 업무를 또 보고 그런 진짜 되게 성실하게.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럼 이렇게 약간 향락적인 일을 한다든가 그런 건 없나요? 파괴적인 일을 한다든가. 가장 guilty pleasure.
없어요.
아,
향락이나 파괴는 제 몸과 마음이 견뎌내지 못할 것 같아요. 이제
그럼 약간 너무 힘들 때 먹는 음식.
진짜 마사지 받고 진짜 이게 직업병처럼 오래 앉아 글 많이 쓰면 이제 허리 어깨.
아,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대부분 앉아서 글 많이 쓰시는 분들은 다 이제 이게 있죠, 지병이. 네, 너무 우리 쓸데없는 만담 같은 거 하고 있는데, 네.
네, 그 마지막 하나만 궁금한 거 진짜 여쭤보고 그러면 요즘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
네.
생각보다 엄청난 아이돌 덕후시거든요.
그 사실 제가 아시겠지만은 아이돌 배우들하고 가장 작품을 많이 한, 최근에 제가 이제 시나리오 쓰고 공동 제작한 거미집이라는 작품에 이제 크랭크업을 했어요.
조예가 많이 깊으세요. 음.
이번 주에 6월 6일 날 크리스탈이라는 친구를 제가 처음에 이렇게 단편 영화를 같이 했었는데 되게 오랜만에 만난 거예요.
목소리를 들려줘.
예, 같이 했었죠. 그래서 이 친구가 또 거기서 되게 잘했다고 칭찬 많이 하시는 얘기를 들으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요즘 이게 또 죄송하지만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여기는.
아니요, 감독님이랑 같은 마음이세요. 한 그룹만 얘기해 주시죠.
누가 있을까요?
아니면 멤버로.
오마이걸?
아, 업데이트가 좀 안 되신 거예요?
네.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질문을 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영화 너무, 네.
사실 요새는 윈터 좋아요.
아, 업데이트가 아직 안 되셨네요.
네. 네.
<laughs> 네. 4세대 초기까지 머무르시고 계시는군요. 네, 영화 너무 재미있어서 3번이나 봤어요. 제목 카시오페아의 의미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하셨습니다.
진짜 제목을 너무 고민을 많이 했던 작품, 예, 한 3번 바뀌었는데, 그러니까 이 이제 영화에서 설명한 것처럼 우리가 길을 찾을 때 북극성을 찾는데 카시오페아는 제일 밝은 별이고 여름에도 떠 있고 카시오페아로 북극성을 찾는 경우가 많아요.
한번 바뀌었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가족이란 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 저 길로 가야 돼. 저 길로 가. 나 따라와. 가 아니고 이렇게 둘러봤는데 내 가족이 있고 옆에 있다 보고 이 사람들 주변에 있다 보니까 내 길을 찾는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카시오페아라는 의미가 네, 그런 맥락으로 지었습니다. 네.
그리고 감독님 말씀 들으면서 갑자기 떠오른 질문인데 직접 연출하실 시나리오를 쓰실 때와 다른 감독님이 연출할 시나리오를 쓰실 때 작업 방식 혹시 차이가 있으신가요?
사실은 다른 감독님 연출할 때 쓴 작품은 원칙적으로는 동주밖에 없어요. 그래서 약간 비슷한 경우에 질문을 저도 한 적이 있는데 예전에 김기덕 감독님하고 이제 그 당시엔 반대였죠.
누구한테요? 어.
김기덕 감독님의 시나리오를 제가 연출한 배우는 배우다라는 작품을 할 때 그때도 이 질문을 제가 했었던 것 같아요. 김기덕 감독님한테 다른 감독이랑 하는 거랑 감독님이 하는 거랑 이제 시나리오 쓸 때 다 다르냐고 저도 질문을 했는데 늘 원래 본인이 할 생각으로 쓰신대요. 그러다 그렇게 된 거였다고? 아, 그랬구나. 근데 저도 대체로 그런데 동주 같은 경우는 완전히 기획 자체를 이준익 감독님하고 한 거예요. 윤동주로 영화를 저예산 영화를 만들자. 오케이, 너랑 나랑 하자. 그래서 기차 안에서 같이 회의를 한 거예요.
영화제 가는 기차 아니었다고.
아니요, 저기 그 MT 갔다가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감독조합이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네. 어.
거기서 이제 이준익 감독님이 당시 대표였고 제가 이사진의 중에 하나였고, 예. 그리고 거미집 같은 경우에 제가 연출을 할 계획이었는데 이제 김지운 감독님이 하시면서 김지운 감독님하고 이제 회의를 하면서 거기에 맞춰서 작업은 했죠. 그 뒤에. 예, 그래서 늘 영화란 게 늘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사실 힘든 일이지만 그래도 재밌는 거는 영화를 만드는 일은 똑같지만 늘 다른 작품이고 늘 다른 사람 만나고 늘 같은 방식으로 사실 못하는 일이고, 그래서 늘 그 새로운 일에 늘 적응해야 되고 대응해야 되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저희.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감독님에게 카시오페아 같은 존재는 누구인가요? 라고.
당연히 가족이죠. 그냥 와이프나 아이나, 가족이 굉장히 크고, 사실은 저희 그 거미집이란 제목도 우리 아이 때문에 생겼고, 카시오페아도 우리 아이 때문에 생긴 거였고, 제 딸 때문에. 그 영화 속에서 선배님의 안성기 선배님 대사가 있잖아요. 너 수진이가 있어서 아빠한테 딸이 있다. 그게 제가 아이가 태어나서 이제 처음으로 갓난아이 때 목욕을 시킬 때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한 번도 얘가 이제 나로 인해 태어난 존재라고 생각했지, 이 존재가 있어서 내 존재가 바뀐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 생각을 했고, 그 안성기 선배님하고 부녀 관계의 이야기를 하겠다고 생각은 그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딱 이제 카시오페아가 아니었어도 가족으로 인해서, 자녀의 존재로 인해서 우리는 그냥 와이프가 가족이 생기고 와이프가 생기고 아이가 생긴 게 아니죠. 그냥 통합적으로 각자의 정체성이 바뀌어버리는 거잖아요. 예. 그런 의미였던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 시간이 왔습니다. 어쨌든 오늘 관객과 대화에 참여해주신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영화는 조금 두셨다가 언젠가 꺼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보는 것보다 한두 달 지났을 때 이제 또 IPTV에서도 볼 수가 있으니까 꺼내보시면 전혀 다른 게 보일 것 같거든요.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근데 두 번째 보면은 저는 엄청 울 것 같아요. 첫 번째에는 내가 우는 게 실례일 것 같아서 좀 안 운 것도 있었어요.
제가 이게 호객행위 같아서 막 말씀드리긴 그런데, 이게 진짜 두 번, 세 번 볼 때마다 다르시긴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세요. 회사 대표인데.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제가 만든 영화 중에 가장 섬세하게 가장 뭐 없어요. 뭐 별거 없는데 별거 없어서 그냥 보시면은 별거 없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정말 별게 없으니까. 근데 별게 없는 와중에 정말 세심하게 이렇게 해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맥락들이 그냥 처음 보면 그냥 당장 이 현진 씨의 증상의 변화에 따라가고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이제 아마 다시 보시면 저는 좀 다르실 거라는 생각도 드니까 기회가 되신다면 네, 한번 더 보시는 거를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나중에 좀 마음을 좀 굳게 먹을 수 있는 날이 오면 부모님이랑 한번 같이 영화를 보려고 하고, 감독님도 뭐 여기 또 가족이 계신 분들도 또 따님이랑 또 같이 또 시간이 지난 다음에 보면 술 한잔 할 수 있는 영화가 되지 않을까.
아, 우리 아이랑요? 네.
예. 영화 속에 나와요. 알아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킥보드 타고 지나가는 친구가 감독님의 친딸이고 지금 5학년이라고 하니까 한 3, 4년 지나면 뭐 가볍게 소주 한 잔 정도 할 수 있는 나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오늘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신연식 감독 인사 말씀 드리면서 자리 마무리할게요.
네, 아 진짜 분명히 동네 분들이 수도 있지만 멀리서 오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 와주셔서 직접 영화를 극장에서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뭐 이제 이 카시오페아는 일단 극장에선 이제 마무리되고 있는 중이고 대신 이제 1승이라고 좀 이 훨씬 가볍고 즐겁고 이렇게 유쾌하게 보실 수 있는 온 가족이 부담 없이 보실 수 있는
올해 안에 볼 수 있나요?
그럴 것 같아요. 아마 가을 정도 예상했는데 아직 확정은 아니어서 제가 말씀드리긴 뭐하고 1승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또 조만간 뵙고 혹시 제가 극장에서 뵈도 얼굴을 기억 혹시 못할 수도 있지만 네, 꼭 뵐 기회가 생기면 좋겠습니다.
네, 늦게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돌아가세요.
네, 감사합니다.